아, 아니에요. 다음에요.
너 이거 뭐야?
모르는 척 하기는. 연서잖아요, 연서. 본인이 쓰신.
이거 연서 아닌데?
아닌 거 좋아하시네. 아주 명문이더만요. 덕화 오빠가 다 읽어줬는데.
그렇게 백년을 살아 어느 날, 날이 적당한 어느 날.
첫사랑이었다. 고백할 수 있기를. 그럴 리 없는데. 덕화가 죽었다 깨어나도 읽을 수가 없는데. 그건 어디에도 기록되지 않은 나 혼자 간직한 말이었는데.
그러네. 그 내용 아니네. 전에 말이야. 너 차 수십 대 날려버렸을 때.
끝방 삼촌, 저랑 어디 좀 갑시다.
근데 걔는 어떻게 알고 나한테 다짜고짜 가자고 했지?
그 소녀 찾았어. 지금 스키장에 있어.
왜 몰랐을까? 무려 도깨비 집터를 부동산에 내놓는 애였는데. 왕이었는지 신이었는지 나였는지.
그건 니네 사장님이 전생에 우리 삼촌 여동생이라 그래.
드디어 도깨비와 도깨비 신부가 만났네. 왕현은 또 왜?
내 집엔 어쩐 일로?
여기 살아?
그 또한 운명이므로.
김신 그 아이 벌 받은 지 구백 년이야. 아직도 모자라?
한 생명의 무게란 그런 것이지.
애초에 죄를 만들지 말고 완전 무결한 세계를 만들지 그랬어 그럼.
그럼 신을 안 찾으니까. 드디어 왔네.
덕화 너 누구신지 통성명인 합시다. 그 누구에게도 빌지 마라. 신은 듣고 있지 않으니.
신은 여전히 듣고 있지 않으니 투덜대기에
기억이 나면 나는 대로, 안 나면 안 나는 대로 다 신의 뜻이겠지.
넘겨짚기에. 기억을 지운 적 없다. 스스로 기억을 지우는 선택을 했을 뿐. 늘 듣고 있었다. 죽음을 탄원하기에 기회도 줬다. 헌데 왜 아직 살아있는 것이지? 신은 그저 질문하는 자일 뿐 운명은 내가 던지는 질문이다. 답은 그대들이 찾아라. 그럼 난 이만.
삼촌들이 왜 여기 있는 거야? 난 왜 쓰러져 있는 거야? 나 방금 필름 끊겼던 거야? 꼴랑 한 잔에?
네가 누구든 한 대만 맞자. 이분은 아무 죄가 없으셔. 이분? 너 덕화 맞아? 어? 야, 나, 나비, 나비.